네, 여기는 대구 삼덕동인데요. 오늘 고운식당이라고 일식 가정식으로 파는데 핫플이라고 하네요. 인스타그램에 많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시죠. 네, 한 40분 정도 웨이팅 했는데요. 이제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재료 준비 시간이 3시부터 5시까지라고 합니다. 가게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일본 느낌을 낼 수 있는 이런 소품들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웨이팅 순위 1순위가 되면은 여기 의자 앉아서 메뉴를 시킬 수 있어요. 네, 저희는 특치즈 돈가스 12,000원이네요. 고기와 치즈를 아낌없이 쓰고 직접 만든 수제 소스와 겨자 와사비에 네, 동을 곁들여 먹는 돈까츠입니다. 네. 어쨌든 치즈 돈까츠랑 부타노 가코니동 이거 먹겠습니다. 가게 안에 일본틱한 소품들이 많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게 내부는 짓다가 말았습니다. 드디어 앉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식당은 물 마시죠. 물 한번 먹어볼게요. 녹차입니다. 녹차. 녹차. 녹차고요. 약간 일본 녹차 특유의 약간 고소한 맛 같이 나는 그런 녹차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돈가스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일단 경양식, 그러니까 한국식 돈가스죠. 그리고 일본식 돈가스가 있고요. 그리고 카레 돈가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레 돈가스는 논외로 하고 일단 일본식 돈가스 기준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변종이 있죠. 치즈 돈가스. 저희는 변종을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시락에 넣어서 나왔는데요. 보여드릴게요. 네, 계란이 뭐 완전 일본식 반숙은 아니고요. 약간 한국식 반숙 느낌이고요. 이렇게 양배추 샐러드, 그리고 이 김치, 그 다음에 국이 나오네요. 치즈 돈가스 나왔습니다. 이거 일단 식기 전에 제가 늘어뜨려 볼게요. 이야, 장난 아니네요. 자, 쭉쭉쭉. 치도는 늘어나야 맛인데 어쨌든 치도 나왔고요. 맛있겠네요. 이렇게 치즈도 이렇게 잘 늘어납니다. 이렇게. 자, 치즈 돈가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소스 안 찍어 먹어도 고소하네요. 자, 가쿠니동은 이렇게 도시락 올리면은 밑에 이렇게 밥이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따로. 자, 이번에는 먹던 거 소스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소스에 이렇게 찍어서 치즈 향이 되게 진합니다. 이거는 50% 치즈는 절대 아닙니다. 이게 모짜렐라 99% 정도 돼야 이 고소함 나오고요. 맛있습니다. 자, 치돈은 드실 때 빨리 먹어야 돼요. 이게 치즈가 굳기 때문에. 자, 치돈. 여기가 가격이 싸진 않아요. 여기 치즈 돈가스가 12,000원, 그리고 가쿠니동이 9,000원인데 뭐 가격이 싸진 않아도 일단 뭐 인스타 갬성샷 찍을 때 혹은 뭐 데이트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치돈 맛있네요. 자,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가쓰오부시로 맛을 냈는데 약간 좀 짠 느낌이 있긴 한데 맛있습니다. 가쓰오부시 향이 확 올라오고요. 양상추 샐러드입니다. 자, 일본식 동파육인 가쿠니동입니다. 무슨 맛인지 먹어볼게요. 비계 부분은 이게 입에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쫄깃쫄깃하네요. 맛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보쌈 안 짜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자, 계란 먹어볼게요. 맛있습니다. 계란도. 개인적으로는 치돈이 더 낫네요. 치즈돈가스가 맛있습니다. 이게 치돈 빨리 먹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소스에 찍어가지고 빨리 안 먹으면 식거든요. 이렇게 소스에 찍어가지고 맛있네요. 와사비. 전체적으로 맛이 정갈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양상추 샐러드랑 양배추 샐러드 리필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와사비랑 치즈돈가스랑 같이 소스에 찍어서, 아, 맛있네요. 저 버섯 있고요. 간장 맛이 전체적으로 잘 배어서 맛있습니다. 짭조름하고 밥도둑이네요. 밥도둑은 넘어 밥경찰은 넘어 밥검사는 넘어 한국의 갈비찜처럼 이렇게 무를 졸여서 이렇게 넣어주셨어요. 무 맞습니다. 아, 통후추를 넣으셨네요. 통후추를 넣어서 약간 느끼함을 잡으신 것 같습니다. 청경채. 자, 가쿠니에 이렇게 영겨자 묻혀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가쿠니도. 이건 원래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래 졸이신 것 같아요. 오래 졸여가지고 비계 부분은 확실하게 입에 들어가면 없어집니다. 자, 가쿠니랑 양배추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양파랑 같이 먹게 나와 있어요. 가쿠니는 한국의 돼지고기 장조림 느낌이네요. 이게 아마 고기를 먼저 졸이시고 나중에 야채랑 계란이랑 더 넣고 약간 더 조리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가쿠니동은 밥이랑 같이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엄청. 자, 가쿠니랑 이렇게 밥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가쿠니랑 밥을, 아, 짭짤한 게 밥도둑입니다. 후식입니다. 방울토마토.
네, 고기를 먹었으면 이렇게 티를 내줘야죠. 네. 고운식당 잘 먹었고요. 맛있습니다. 깔끔하고 정갈하고, 그리고 이 후식도 이렇게 하리보 젤리 이게 두 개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인스타각 잡고 싶거나 아니면은 데이트 장소 찾고 있으면은 강추합니다. 음식도 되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상빠이.